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서 제10판 신민법강의 2회독 1028페이지에 제2절 채권자 지체 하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제2절 채권자 지체 1번의 의의. 채권자 지체란 채무의 이행에 급부의 수령, 기타 채권자의 협력을 필요로 하는 경우에 채무자가 채무의 내용에 쫓은 이행을 제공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채권자가 그것의 수령, 기타의 협력을 하지 않거나 혹은 협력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행이 지연되고 있는 것이다. 400조. 채권자 지체는 수령지체라고도 한다. 채권은 그 대부분의 채무의 이행에 채권자의 협력을 필요로 한다. 채권자가 공급하는 재료에 가공하기로 한 채무, 고용계약에 기한 노무 급부 의무, 의사의 치료 의무, 물건의 인도 채무, 금전 지급 의무 등이 그 예이다. 이러한 채무의 경우에 채권자의 협력이 없어서 채무의 이행이 완료되지 않은 때에 그 불이익을 모두 채권자에게 지우는 것은 옳지 않다. 여기서 민법은 채권자 지체라는 제도를 두어 일정한 요건하에 채권자에게 불이익을 받게 하고 있다. 로마자 2번 채권자 지체의 법적 성질. 채권자 지체의 법적 성질에 관하여 학설은 채무불이행 책임설, 2번의 법정 책임설, 3번의 절충설, 4번의 제4설로 나뉘어 있다. 이들은 채권자에게 수령 의무가 있는지 그것의 성질은 무엇인지 둘러싸고 생기는 견해 대립이다. 채무불이행 책임설은 채권관계에 있어서 채권자와 채무자는 공동 목적의 달성에 협력할 유기적 관계를 구성하고, 여기서 채권자는 채권과 아울러 수령 의무도 진다고 한다. 그리고 채권자 지체는 채권자의 수령 의무는 불이행 책임이라고 본다. 이번에 법정 책임설은 채권자 지체를 법정 책임으로 이해한다. 일부 문헌은 이 견해를 취하면서 채권자는 법적인 수령 의무를 지지 않지만 채권자가 수령을 하지 않을 때에는 일정한 불이익을 받게 되는 점에서 채권자는 수령할 간접 의무를 진다고 하기도 한다. 3번의 절충설은 채권자에게 일반적인 수령 의무를 인정하지 않으나 매매 도급 눈치관계에서는 부수적 의무 내지 신의칙을 기초로 하여 수취 의무를 인정한다. 사설은 채권자의 수령 의무를 법적인 채무로 이해한 뒤에 수령지체로 인한 불이익은 채권자에게 유책사유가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 다르다고 하면서 유책사유가 없는 경우에는 민법이 명시적으로 규정하는 효과만 인정하고, 유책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채무자에게 계약해제권 및 손해배상 청구권을 1029페이지 인정한다. 사견으로 우리 민법상 채권자의 수령 의무 내지 협력 의무는 일반적으로 규정되어 있지 않다. 그런가 하면 개별적인 규정도 없다. 그러한 상황에서는 채권자 지체의 규정을 기초로 채권자의 협력 의무의 존재 여부가 검토되어야 한다. 민법은 채무불이행에 관한 모든 규정이 끝난 뒤에 그리고 전혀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는 채권자 대위권, 채권자 취소권 앞에서 채권자 지체를 규정하고 있다. 또한 400조가 채권자 지체의 요건을 정하면서 채무불이행의 핵심 요건인 유책사유를 규정하지 않을 뿐더러 제403조는 그 제목을 채권자 지체의 채권자 책임이라고 붙였음에도 불구하고 그 내용에는 손해배상 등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러한 점에서 볼 때 채권자 지체를 채무불이행으로 보는 것은 무리이다. 우리 민법상 채권자에게는 당사자의 특약이나 법률 특별규정이 없는 한 법적 의무로서의 협력 의무는 없다고 할 것이다. 다만 그에게는 협력이 없으면 불이익을 입게 되는 간접 의무만이 있을 뿐이다. 그 결과 채권자 지체 책임은 채무불이행 책임이 아니고 민법이 정한 책임이라고 하는 수밖에 없다. 이에 의하면 채권자 지체 요건으로 채권자의 유책사유의 위법성이 필요하지 않고 그 효과로서 손해배상 청구권, 계약 해제권도 인정되지 않는다. 여기까지 하고 올려두고 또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